뭐지? 애니메이션 만들기? Father and Daughter 버전? 이 뭐예요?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 들지 마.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짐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
끝없는 용기와 지혜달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는 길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 자유롭게.
아, 이거 아빠 신발장이야. 아빠 주면 안 돼, 혹시? 한 번만.
축하합니다. 너무나 소중해 함께 있다면.
와. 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아, 어떡해. 아, 참느라고 제대로 못 봤어.
세상이 자유롭게
너무 반칙이야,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너무나 소중해 함께
어떡해. 미쳤나봐.
있다면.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아, 이거 정말. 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얼른 퇴근하세요.
<laughs> 애들 잡니다, 지금. 지금 아내도 울고 있대요. 오늘 되게 힘들었는데 아직도 하나 하고 딱 켰는데 이게 나왔대요. 아, 이거 진짜 눈물 나네. 태어나서 처음 울었네요. 아, 뭐 애기 때 많이 울었지만 데뷔하고 나서 처음 울었네요. 뭘 물음표야, <laughs> 물음표는. 운 적이 없구만. 아, 근데 제가 너무 화가 나고 스트레스 받았던 게 그때 연습 안 하고 그냥 막 부른 거다 보니까 자꾸 틀리고 앉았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laughs> 잘 좀 부를 걸 만들기 좋으시게. 이거 타이밍 미세 조정 되나요? 감독님? 제가 지금 노래를 지금 다시 하면 그거에 맞춰서 좀 될 수 있을까? 작품 좀 수정 들어갈 수 있을까? 지금 이 풋풋한 맛이 감동인가? 아, 진짜 기타 띡띡 틀리는데 나 저 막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노력해본대. 가만히 계세요. 본인이 하시겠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 <laughs> 지금 오셨대. 왜 울었니? 이걸 어떻게 설명해? 다시 보기 보세요. <laughs> 나 미치겠네. 아무도 답을 안 하고 있어. 아니, 저 대충이라도 알려줘야지. 왜 방치해? 일본 가서 라멘 먹으셨다가 새해 계획을 말해주시다가 점점점 그만. 라멘 먹다가 우셨습니다. <laughs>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아, 따로 해서 보내드릴까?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
가똥님 괜찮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까 가똥님 말투가 되게 좀 프로페셔널 말투로 지금 <laughs> 좋습니다. 오케이요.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 느끼지 마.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짐
보여줘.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
끝없는 용기와 지혜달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 자유롭게.
이거 내 건데.
이거 아빠 신발장이야.
내 건데.
아빠 주면 안 돼 혹시?
안 돼.
조금만.
축하합니다.
너무나 소중해 함께 있다면.
안녕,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안녕.